아마 여야가 이제 함께 공천 발표를 하다 보니까 국민의힘도 어제 이제 단수 지역 서울 지역 공천 발표를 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공천 결과가 이제 민심이나 총선에 미치는 영향이 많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험지 출마도 요구하고 또 좀 다 다선 의원들, 중진 의원들 좀 어, 용퇴해달라 이런 요구도 많고 이재명 대표도 새술은 새부대에 부, 부, 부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판세는 김봉신 이사님 어느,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음,
판세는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볼 때 만약에 이제 당장 내일 투표 개표하겠다 뭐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어느 당도 과반을 하기가 쉽지가 않다.
음, 음. 예, 음, 하게 되, 하게 되면 예, 음, 아 그런 상황이군요.
예, 예. 그렇게 되고 개혁신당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제삼지대가 지금 크게 보면 이제 진보적 성향의 제삼지대가 있고 뭐 이제 뭐 뭡니까 이제 주요 정당에서 이제 나와서 그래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어, 신당들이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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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개혁, 개혁신당으로 이제 모였죠.
예, 음,
그, 그 개혁신당 같은 경우에 아주 커질지 이거는 아직은 커질지 아니면 작아질지 요거에 대해서는 더 가봐야 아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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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예,
단지 이제 제가 말씀드려서 이제 완전히 과반을 넘는 그런 큰 정당이 있기가 쉽지는 않겠다라고 하는 게 사실 그렇게 될 수 있는 정당은 과반을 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정당은 민주당이 유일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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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일한, 예,
더불어민주당이. 근데 이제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 아직 정리가 안 된 게 있습니다. 뭐 비례와 관련해서 어떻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되지 않아서 어, 만약 과반 넘는 정당이 생긴다면 더불어민주당.
음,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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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다면 뭐 국민의힘이 과반 넘기는 쉽지 않다.
어렵다.
예, 예.
예.
지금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 조금 이제 좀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 뭐냐면 사실 이제 정권 심판론, 그러니까 어, 정권 심판을 위해서 야당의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여론이 아무래도 여론조사마다 약간씩 높게 나오잖아요.
예, 예.
예를 들면 현 정권의 유지를 위해서, 예를 들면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여당의 어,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얘기보다는 야당의 힘을 실어줘서 정권 심판을 해야 된다.
예, 예. 예. 예.
그 여론은 높은데 왜 정당 지지율에 있어서는 별 차이가 없이 이렇게 오차 범위 내에서 박빙을 이루고 있는지가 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국민들이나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분석할 수 있, 있을까요?
그쵸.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러니까 어, 여당 대통령실을 지지할 수는 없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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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에게 표를 몰아줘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선택하지 못하고 계신 그런 유권자분들이 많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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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무래도 이제 중도 성향이시거나 아, 아니면은 지난 정부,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 약간 좀 뭡니까 민주당한테 기대를 걸었다가 아, 살짝 좀 빠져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지금 다시 민주당한테 확 마음을 주기가 아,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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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게 사실 지금 교수님 말씀 주신 그 내용이 어, 작년에도 그랬고요.
예, 음, 음, 음.
사실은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육십 퍼센트 내외로 굉장히 강하게 높게 형성이 되는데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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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정률이. 그런데 그 부정률이 어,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에게 다 이렇게 가 있지 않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정의당이라든지 이런 정당으로 또 쏠림 현상이 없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음.
아, 그거는 이제 무당층화되어 있다, 빠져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요. 음, 음, 음.
지금도 그 현상은 굉장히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여기서 교수님 한 말씀을 더 드린다면, 그런데 여러 조사에서 제가 생각했을 땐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직무수행 평가, 사실은 평가라기보다는 요거는 기대치인데요.
예. 예. 음. 그렇죠.
완전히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는 평가라는 말이 있을 수가 있죠.
음.
뭐, 뭐, 뭐 거의 이제 일 년 반 막 이렇게 돼가니 넘었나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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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렇게 되니까.
예, 예, 예.
그런데 한동훈 위원장은 그 사실은 평가보다는 기대치인데 기대치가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그렇죠. 예.
그렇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기대치가 국민의힘 정당 지지도로 전혀 이어지고 있지 못합니다.
음. 음.
어, 어떤 의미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의 메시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운동권을 청산해야 된다.
음, 음.
이 메시지에 대한 국민적 기대감도 사실 한동훈 위원장 자체에 대한 인물 기대감보다는 많이 떨어져 있어서, 아, 인물에 대한 기대감은 막연히 있는데 이게 어, 당 지지도나 아니면은 그 메시지에 대한 신뢰도나 이쪽으로 이어지고 있지 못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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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이렇게 봐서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다 분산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어떤 한 사람이 잘해서 잘한다, 이재명 대표가 잘하니까 난 무조건 민주당을 뭐 좋아해야 되겠다, 이런 쪽으로도 이어지고 있지 않고요.
음. 음.
아주 그냥 딱 정확하게 삼십오, 삼십오 내지는 뭐 삼십 대 초반, 초반, 초반 이렇게 해서 두 정당은 되게 대등한 것으로 지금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음, 음. 음.
어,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 일부는 이제 민주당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게 있습니다.
네.
있기는 있는데 그 경우에는 이제 문항 순서 효과라든지 복합적으로 고려해 보면 어, 또 최근에 이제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도 국민의힘이 많이 이제 올라가주는 뭐 그런 게 있는데, 그 현상은 제가 봤을 때는 국민의힘이 내부 경쟁력 조사를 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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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일부터 팔일까지 설 연휴 직전이죠, 어떻게 보면.
예. 네.
그러니까 설 연휴 직전에 나온 조사들이 국민의힘이 다 좋게 나옵니다.
어.
정당 지지도도 좀 뛰고 어, 대통령 직무수행도 좀 뛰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게 뛰어, 뛰게 나오는 거는 그게 이제 뭐 대통령이 굉장히 잘해서 좋은 평가를 받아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어, 그 당에 소속한 그 당의 내부적인 컨벤션, 즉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이제 주요 선거구에서 예, 예, 경쟁력 조사를 하니까 문자들을 많이 뿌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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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맞아요. 그럼 전화 받아달라고.
어, 전화 받아달라.
예, 예.
예, 예. 그 효과가 아주 큽니다. 그것 때문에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 전에 조사한 것들에서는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약간 좀 좋아지는 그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국민의힘이요.
음, 예.
그래서 그게 어, 마치 아, 이제 민주당이 설 직전에 뭘 잘못했나, 내지는 뭐 국민의힘이 뭘 잘했나, 이거하고는 조금 좀 다르다, 결이 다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리고 교수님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제가 지금 방금 이제 소개시켜 소개 말씀드렸던 거는 엠비씨가 어, 케이알아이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에 의뢰한 조사입니다.
음. 예. 음. 음.
육, 칠 일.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네.
오, 육, 칠, 팔, 사 일 동안 그 국민의힘이 이 그 내부 경쟁력 조사를 했는데, 이렇게 주요 언론사들이 그 사이에 조사들을 했습니다.
예. 예. 음.
육, 칠 일. 육, 칠 일 조사한 거에서 지금 보시면은
음.
음.
아, 이거는 뭐 전화 면접 조사이고요.
예, 예, 예.
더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는데요.
음, 음.
어, 요 조사에서 어, 보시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어, 뭐 국정 운영은 삼십육 나왔습니다.
예. 음, 음, 음.
그리고 민주당은 삼십육, 국민의힘이 삼십오, 대등하죠.
음.
개혁신당이 육, 새로운 미래가 이니까 합해서 팔 정도가 나왔습니다.
예. 음, 음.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아까 아, 또 교수님이 말씀드렸던 거는 어, 어떠느냐, 어, 뭡니까, 어, 저기 뭐니, 뭐냐, 그 정부를 지원하기 위해서 어, 어, 투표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예, 예, 여당을, 예, 여당을 찍어야 되느냐, 아니면은 정부를 좀 견제하기 위해서 정부 여당을 견제하기 위해서 야당을 찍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격차가 꽤 크게 나왔어요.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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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여당을 찍어야 되냐, 야당을 찍어야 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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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현 정부를 지원하기 위해 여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된다 사십, 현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 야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된다 오십오.
음. 예. 음, 음. 예. 그렇죠.
이거 엄청 크거든요.
크죠, 차이가.
예, 이렇게 제가 이제 이거를 보면서 아, 이건 여당이 어, 과반을 넘기는 거는 사실상 지금은 힘들다고 봐야 된다.
음. 음. 어렵다. 예, 예, 예.
이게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두 개, 그러면 이렇게 여쭤볼게요. 두 가지 지표가 있잖아요.
예, 예.
당, 정당 지지율에 의해서는 별 차이가 없이 오차범위 내에 있고 이건 차이가 있다.
예, 예. 예, 예.
그럼 실제 선거에서 총선에서 어느 결과가 더, 어, 더 가깝게, 그러니까 총선의 결과가 가깝게 에, 나올까요?
예, 예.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의미 있는 지표입니다.
음. 음, 음.
정당 지도도 그렇고 지금 이게 보면은 일종의 심판론 비슷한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렇죠.
심판론이나 이제 견제론인데 제가 봐서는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국민의힘이 다수당, 그러니까 다수당이 된다거나 아니면 과반을 넘기는 거는 쉽지 않다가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어렵죠. 그렇죠. 지표가.
국민의힘이 과반이 되기는 어렵다. 왜? 한 번도 국민의힘이 예, 예, 그러니까 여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된다가 아유, 오차범위를 넘어서 우세하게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런 경우는 없었, 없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어려운데, 그러면 이제 예, 궁금해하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게 그러면 민주당은 어떻게 되는 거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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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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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주당이 어, 과반을 넘기느냐 내지는 다수당이냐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민주당이 예, 다수당이 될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기는 있지만 그러면 과반을 넘기느냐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을 포함한 야권 전체가 아, 예, 다 합치면 예, 과반을 넘기겠다라는 건 이제 좀 확실한 것 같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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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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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그런데 그럼 민주당이 그 흐름을 다 가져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선 더 지켜봐야 된다가 되는 것이죠.
음. 예. 음, 음.
정당 지지도 같은 경우에 지금 대등하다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음, 음. 음.
요거는 십일, 십이, 그러니까 연휴 막바지에 조사를 했습니다.
네, 예. 예, 떴습니다.
이거는 제이티비씨가 메타보이스에 의뢰를 해서 전화면접 방식으로 조사를 했고요.
음. 음, 음, 음.
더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음, 음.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있어요.
음. 음.
아, 예. 요거를 한번 보시죠.
예.
여기서 보시면 지지하는 정당이 더불어민주당 삼십오, 국민의힘이 삼십구, 마치 밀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보이 그렇게 보이네요. 예예.
그런데 이거는 오차범위 이내죠. 사 퍼센트 포인트니까 오차범위 이내에서 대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맞아요. 음음.
여기, 여기 보시면은 어, 더불어민주당 삼십오, 국민의힘 삼십구입니다.
음음 음. 음. 예.
그런데 이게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자, 투표는 어떻게 할 거냐? 예, 명품백도 나오고요.
음. 예.
예, 이건 사실은
음.
예, 비례대표를 한번 보시죠.
네.
예. 그러면 이제 비례민주, 민주, 민주당에 의한 비례연합하고 국, 국민의힘이 만드는, 요거는 이제 국민의힘이 만드는 거고요.
음. 네. 그렇죠. 만드는 거죠.
예, 예.
음.
민주, 요거는 이제 비례연합이죠. 연합. 연합인 정당인데 대등합니다.
네, 맞아요. 음.
이십구 대 삼십.
그러네요.
아까 사 퍼센트 포인트 격차가 확 줄었죠.
음. 예.
예. 요거를 한번 보시죠. 또. 이건 지역구입니다.
음.
지역구에서는 그러면 일 퍼센트 포인트 많으니까 이것도 대등하죠.
예.
그러면은 사실은 다 대등한데 더불어민주당이 정당, 현재 정당 지지도보다는 투표에서는 좀 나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음.
왜냐하면 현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사 퍼센트 포인트 더 좋아, 좋은 것처럼 보였는데 지금 지역구는 더불어민주당이 일 퍼센트 포인트 좋은 것처럼 나오고 모두 다 오차범위 이내이지만 아, 투표 가면 더불어민주당이 조금 더 힘을 쓸 수 있는 건가?
예. 음. 예. 음.
이런 의미가 아, 담겨 있죠.
음음.
더군다나 여기 보시면 비례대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보시면 비례연합은 이십구, 국힘은 삼십인데 여기 비례연합 중에서 이제 녹색정의당이 포함이 되지 않아 있죠.
예. 예.
여기가 들어간다든지 진보정, 여기 진보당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아, 진보당도 있죠.
여기가 들어간다든지 하면 다 합치면 이게 예, 어떻게 됩니까?
음음음.
삼십삼이 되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거 비례대표와 관련해서도 그럼 민주당이 하여튼 구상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국민의힘이 그냥 독자적으로 만드는 비례정당보다는 조금 좋아질 확률이 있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정당 지지도보다는 더 어, 민주당은 높아질 수 있다.
음흠. 음. 음. 음음음.
그 얘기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그러셨어요.
높아질 수 있다. 음.
정당 지지도에서 대등한데 그러면 민주당은 그냥 대등하게 끝나는 거냐?
예. 음음.
그렇지 않을 확률도 있다라고 되는 거고요.
음. 음흠.
그렇게 봤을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근데 국민의힘은 여기서 더 좋아질 확률보다는 그냥 여기 묶여 있을 확률이 더 어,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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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러면 이번 선거에서 지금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 관련해서는 대통령이 그냥 뭐 박절하게 끊지 못해서 예, 사사로운 인연 때문에 이렇게 했다.
예, 예.
뭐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지금 어, 여론 어떤지도 궁금해요.
예.
왜냐하면 이게 선거에 미칠 영향도 있지 않겠어요?
예, 예. 있죠.
예.
이게 그러니까 이제 여당 입장에서 굉장히 큰 악재입니다.
음. 예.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 내용이.
음.
근데 여기서 보시면 어, 이 조사 제이티비씨가 이제 메타보이스 의뢰해서 십일, 십이 연휴 말미니까 말미에 조사했으니까 연휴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서로 이야기를 했지 않겠습니까?
음. 음. 예.
서로 가족들끼리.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나온 건데, 예, 그러니까 이제 아쉬운 표명한 방금 말씀하신 대통령에 의해서 영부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에서 뭐 뭡니까 좀 박절하게 매정하게 끊지 못해서 아쉽다 정도의 표명, 사과도 하지 않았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또 뭐 뭐 수사라든지 이런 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음, 음.
근데 그런 어떤 입장 표명이 부적절했다고 육십칠입니다.
음. 육십칠. 아.
육십칠입니다.
거의 뭐 그러니까 대통령 국정운영 부정평가보다 더 높, 높게 나오는 거네요, 결국은.
그렇죠.
예, 예.
적절하다가 이십칠인데 이 조사에서 방금 뭐 교수님 말씀 주신 것처럼 대통령에 대한 평가는 삼십 퍼센트대예요.
예, 예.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대통령 국정운영은 긍정이 삼십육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거보다 더 안 좋은 거네.
그런데 예, 예.
음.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이 여당에서 출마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음.
그런 분들은 되게 이 부분이 되게 아킬레스건처럼 마치 그러니까 하, 되게 열심히 뛰어야 되는데 예, 마치 깽깽이 발로 뛰는 것처럼 예, 되게 힘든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아마.
음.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런데 이, 이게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뚜렷한 어떤 사과 입장이라든지 뭐 하겠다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음. 음. 그, 음.
더군다나 제가 봤을 때 김건희 여사의 어떤 명, 명품백과 관련돼 가지고는 명품백 이 이슈가 끝난다고 해가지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슈가 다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건 아니죠. 예. 많죠.
뭐 많이 있었죠.
주가 조작 문제도 있고.
예, 예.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그 명품백과 관련해서 이것도 결코 작은 이슈가 아닌데 또 큰 이슈들이 또 남아있다라고 보면은 저는 그래서 뭐 어디입니까?
예, 예, 예. 음.
계양을에서 그 원희룡 그 전 장관이 이재명 대표의 아, 내가 한번 해보겠다.
예. 음. 음.
어깨를 나란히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등장한다고 명룡대전이라고 하는데 그게 어려운 게 원희룡 그 전 장관이 계속 등장하면 할수록 그 고속도로 어 뭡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계속 나오죠. 양평 서울고속도로.
그 예. 예, 예.
예.
그게 또 계속 등장할 그렇죠.
이슈가 되죠. 어, 당연하죠.
그러면은 그냥 원희룡 전 장관은 그냥 도화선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게 그냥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 음, 음.
명품백이 좀 사그라들 것 같으면 아까 말씀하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또 그 사그라들 것 같으면 또 뭐 고속도로 이런 것들이 줄줄이 계속 나올 수 있어서 지금 이 여러 가지 이슈에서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게 적절하지 않다.
음흠. 예. 예, 예. 음. 음. 음.
여기 보시면 육십칠 나왔는데요.
음. 예.
명품백이.
예.
아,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육십 퍼센트대에 나왔었습니다.
음. 음.
또는 적게 나와도 과반이 넘는 오십 퍼센트대에 나왔거든요.
예.
지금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죠. 벌써 이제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계속 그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는 여론이 좋지가 않아요.
음. 음. 않죠.
냉랭해요.
예.
계속 이렇게 되어 왔습니다.
맞습니다. 음.
이게 총선에서는 영향이 있을 것 같다.
음. 음음.
교수님, 요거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예예예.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소해야 되느냐?
음.
이것저것 다 나, 나열을 해가지고 보여드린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예예예예.
다 나열했어요. 다섯 가지나 나왔습니다.
음.
여기에는 음, 특별한 대응이 필요 없다도 있는데요.
음 예.
이렇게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거 해소하려면 뭐가 제일 필요하냐 그랬더니 겨, 검찰과 경찰의 수사가 제일 필요하다가 삼십이 나왔습니다.
음. 음. 수사가 제일 필요하다. 그렇죠. 예예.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나열하면 어떤 분들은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여기에 사과도 있고 여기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 여기 김건희 여사 직접 사과, 경찰과 검찰의 수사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 뭡니까 진보적인 성향에 에, 응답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분산이 되고 그리고 또 그런데 보수 성향에 응답하시는 분들은 대응 필요 없다.
음. 음음. 음. 예. 음. 음.
여기에 이제 많이 쏠림 현상이 있으면 이게 제일 많이 나올 법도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음.
지금 보시면 오 점 일을 넘어서 검찰과 경찰의 수사가 제일 필요하다라고 하는 응답이 삼십이가 나왔습니다.
예. 음.
삼십이라는 숫자 작지 않죠.
음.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 등이 김건희 여사 직접 사과 및 입장 표명입니다.
예.
요게 이십이, 십 퍼센트 포인트 격차입니다.
음. 음.
그러면 검경의 수사가 필요하다가 삼십이라고 한다면 어쨌거나 이 사안은 국민 많은 분들 삼십이니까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여튼 다른 것들보다는 수사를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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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게 수사할 거리다 라고 보시는 분들이 우리 국민분들 중에 삼십이 퍼센트, 즉 삼분의 일이다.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다섯 분, 다섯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사과는 해야 된다. 그래도 예, 사과는 꼭 해라.
그렇죠. 음, 음.
입장 표명. 김건희 여사 직접 사과 또는 입장 표명해라가 이십이.
안 할 것 같아요. 음.
안 합니까?
뭐 아니 왜냐면 대통령이 그렇게 정리를 해버렸잖아.
예, 예. 아, 예.
아쉬움이 있다.
아하.
끝. 더 이상 그러니까 제가 웃기는 게 뭔지 웃긴다고 제가 표현한 건 뭐냐면 제가 이제 다른 방송 가면 보수 패널들 나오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일제히 저 발표 딱 있고 나서 저 스탠스로 가는 거예요.
예.
아 이제 끝났다.
아.
아쉬움 정도 표현했지 않냐.
아.
뭘 더 이상 할 얘기 없다.
음. 음.
다른 얘기 나오면 안 된다. 이제 대통령이 가이드라인 줬으니까 이대로 간다.
음.
좋아 빠르게 가 아시죠?
아쉽다.
좋아 빠르게 가.
아, 예. 예, 예.
이거 그대로 갑니다.
아, 예, 예. 들어봤습니다.
예.
그게 아마 선거 때 또 나왔던가요?
예, 했었죠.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한마디 딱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요 불만이 없어요. 그냥 끝.
예, 예. 음.
한동훈 비대위원장 더 이상 얘기 안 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김경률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 우리가 맞아야 된다. 요렇게 얘기했어요.
예? 맞아야 돼.
우리가 맞아야 된다. 그러니까 대신 맞아야 된대.
왜요?
비판을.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실에서 <laughs> 이제 나몰라나 하니 우리는 여기서 아쉬움 정도로 표현 끝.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리가 맞아야 된다. 김경률 비대위원이, 비대위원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러니까 더 이상 사과를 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대통령이 이미 그렇게 정리를 했기 때문에.